이어서는 전자문서 활용 확산과 또 산업 발전을 위해 애써주신 유공자분들에 대한 포상을 진행을 할 텐데요. 포상은 한국 디지털 플랫폼 협회장 표창, 한국인터넷진흥원장 표창, 그리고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표창 순으로 진행이 됩니다. 각 포상은 단체 부문과 개인 부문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네, 먼저 한국 디지털 플랫폼 협회장 표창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시상은 박미경 고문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큰 박수와 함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시상은 단체 개인 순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 디지털 플랫폼 협회장 표창 단체 부문입니다. 지방자치정책연구원 솔리데오 시스템즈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대표자분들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지방자치정책연구원 귀 기관은 디지털 시대를 선도하는 전자문서의 활용 확산과 전자문서 산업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4년 11월 25일 한국 디지털 문서 플랫폼 협회장 최영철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꽃다발이 전달이 되고요. 기념사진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꽃다발과 표창장이 잘 보이도록 들어주시고요. 네, 정면에 있는 카메라를 향해서 환한 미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계속 시상하겠습니다. 표창장 솔리데오 시스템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2024년 11월 25일 한국 디지털 문서 플랫폼 협회장 최영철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솔리데오 시스템즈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동일하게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무대 앞에 있는 카메라를 향해서 환한 미소와 함께 사진 남겨보겠습니다. 네, 오늘 이 뜻깊은 순간 기념사진 촬영 진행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번에는 전체 기념사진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고문님과 수상자분들 다 함께 카메라를 향해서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오늘 이 자리를 축하하는 미소와 함께 환하게 웃으면서 정면을 바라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뜨거운 박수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저희 이어서 한국 디지털 플랫폼 협회장 표창 개인 부문 시상입니다. 충청남도청 김향숙, 태화이노베이션 최연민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와 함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먼저 김향숙님부터 시상을 하겠습니다. 표창장 충청남도청 김향숙. 귀하는 디지털 시대를 선도하는 전자문서의 활용 확산과 전자문서 산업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4년 11월 25일 한국 디지털 문서 플랫폼 협회장 최영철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동일하게 기념사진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가운데 자리하셔서요. 표창장이 잘 보이도록 앞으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순간 환한 미소와 함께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모두들 핸드폰을 꺼내셔서 또 이렇게 사진 촬영을 해주시는데요. 네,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시상하겠습니다. 표창장 태화이노베이션 최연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2024년 11월 25일 한국 디지털 문서 플랫폼 협회장 최영철 축하드립니다. 네, 최연민님께도 꽃다발과 표창장이 전달이 됐는데요. 이 표창장이 사진에 오래도록 남을 수 있도록 기념사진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정면을 바라봐 주시고요. 네, 태화 이노베이션 최연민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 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단체로 기념사진을 한 번 더 남기겠습니다. 네, 고문님을 가운데로 자리를 하셔서요. 환한 미소와 함께 네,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오늘 이 순간 사진으로 남겨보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도와주신 박미경 고문님께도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한국인터넷진흥원장 표창입니다. 시상은 한국인터넷진흥원 김정희 본부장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와 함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먼저 단체 부문입니다. 모두 사인 유니닥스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와 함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장 표창 단체 부문 표창장 모두 사인. 귀기관은 전자문서의 선도적인 도입과 보급에 노력하여 전자문서 산업 발전 및 활용 확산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4년 11월 25일 한국인터넷진흥원장 이상중 축하드립니다. 네, 뜨거운 박수와 함께 표창장 그리고 꽃다발이 수여가 되고 있습니다. 정면을 바라보시고요. 저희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꽃다발과 표창장이 잘 보이도록 들어주시고요. 네, 정면을 향해서 환한 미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모두 사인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시상입니다. 표창장 유니닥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2024년 11월 25일 한국인터넷진흥원장 이상중 축하드립니다. 네, 유니닥스에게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뜻깊은 순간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장상 표창장이 잘 보이도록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환한 미소와 함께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유니닥스 팀입니다. 네, 이어서 단체 사진입니다. 오늘 한국인터넷진흥원장 표창을 받은 모두사인 그리고 유니닥스 오늘 이 자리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 뜻깊은 순간 환한 미소로 화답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본부장님께서는 무대 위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한국인터넷진흥원장 표창 개인 부문입니다. 한국무역정보통신 김동수, 한국지역정보개발원 강윤희 무대 위로 올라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한국무역정보통신 김동수님께서는요, 개인적인 사정으로 오늘 직접 참석을 하지 못하셨지만 저희가 표창장과 축하를 한아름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윤희님부터 그럼 시상을 하겠습니다.
표창장 한국지역정보개발원 강윤희. 귀하는 전자문서의 선도적인 도입과 보급에 노력하여 전자문서 산업 발전 및 활용 확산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4년 11월 25일 한국인터넷진흥원장 이상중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꽃다발과 표창장을 들고 기념사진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전자문서의 도입과 그리고 보급을 위해서 많은 힘써주신 한국지역정보개발원 강윤희 님입니다. 환한 미소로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정면의 카메라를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도와주신 김정희 본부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표창입니다. 시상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엄열 정보통신정책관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박수와 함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먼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표창 단체 부문입니다. 총 4팀을 호명하겠습니다. KB신용정보, 토피도, 오후 2시랩, 레디포스트 축하드립니다. 네, 무대 위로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네, KB신용정보부터 시상하겠습니다. 표창장 KB신용정보. 위는 평소 근면성실하게 맡은 바 직무에 정려하여 왔으며 특히 전자문서 산업발전 및 활용 확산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을 수여합니다. 2024년 11월 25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유상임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표창장과 꽃다발 그리고 기념사진 촬영 바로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네, 정책관님과 함께 오늘 이 뜻깊은 순간 사진으로 남겨보겠습니다. 네, 환한 미소로 정면의 카메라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순간을 지켜보는 여러분들의 얼굴에도 환한 미소가 띄어지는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다음 시상을 이어가겠습니다. 표창장 토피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2024년 11월 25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유상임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기념사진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환한 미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면의 카메라를 바라봐 주시고요. 네, 여러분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오늘의 수상자 만나보겠습니다. 표창장 오후 2시랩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2024년 11월 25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유상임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후 2시랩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기념사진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표창을 받은 오늘 뜻깊은 순간입니다. 행복한 미소 한번 보여주시죠. 네, 정면의 카메라를 바라봐 주시고요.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표창장 레디포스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2024년 11월 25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유상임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역시 기념사진 촬영을 또 안 남겨볼 수가 없겠죠. 네, 가운데 자리하셔서요. 정면의 카메라를 향해서 오늘 뜻깊은 순간 기억할 수 있는 사진 남겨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단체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상 오늘의 이 순간 단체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환한 미소와 함께 단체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 순간 오래도록 기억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개인 부문 시상을 이어가겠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표창 개인 부문 한국인터넷진흥원 임영철, 네이버 이정섭 축하드립니다. 네, 큰 박수와 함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한 분씩 시상을 하겠습니다. 표창장 한국인터넷진흥원 임영철. 귀하는 평소 근면성실하게 맡은 바 직무에 정려하여 왔으며 특히 전자문서 산업발전 및 활용 확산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을 수여합니다. 2024년 11월 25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유상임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역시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꽃다발이 또 하나 더 수여가 됐습니다. 네, 표창장과 꽃다발을 잘 들어주시고요. 이가 보이도록 환한 미소와 함께 네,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정면의 카메라를 바라봐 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이명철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네이버 이정섭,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2024년 11월 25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유상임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뒤에서 또 환호가 들려옵니다. 무대 위로 올라오는 꽃다발 한아름 받아주시고요. 기념사진 촬영 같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정책관님께서도 이렇게 꽃다발을 함께 들어주고 계시는데요. 이 행복한 순간 또 기념사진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네, 네이버 이정섭님입니다. 환한 미소로 우리 함께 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화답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이어서 전체 단체 사진 진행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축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념사진 촬영 잘 남겨보겠습니다. 네, 오늘 이 순간 오래도록 기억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희 이제 모든 수상자 그리고 시상자분들을 무대 위로 모셔서요. 다시 한번 오늘의 전체 기념사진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본부장님과 고문님 그리고 수상단체 대표자님들 꽃다발과 표창장을 다 들고 오셔서요. 오늘 이 자리 사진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표창장과 꽃다발 모두 들고 오셔서요. 오늘을 기념하는 전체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한 카메라 안에 잘 들어올 수 있도록 나란히 붙어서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저희 음악 소리 조금만 낮춰주세요. 네, 저희 기념사진 촬영 정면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얼굴이 잘 보이도록 사이사이에 잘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정면을 바라봐 주시고요. 다소 유치하지만 사진은 평생 남으니까요. 제가 페이퍼 하면 리스와 함께 환한 미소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외쳐볼게요. 페이퍼 리스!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른손 들고 파이팅도 한번 가볼게요. 우리 대한민국 국룰 포즈죠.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고맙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환한 미소로 이렇게 기념사진 촬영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수상자분들 그리고 시상을 도와주신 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계속해서 이어지는 순서를 위해서 다시 한번 착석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 특별한 순간 우리 수상자분들과 함께 보았습니다.